오늘은 아이폰 포케이로 안정적으로 찍을 수 있게 도와주는 스마트폰 전용 짐벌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오늘은 페이유에서 비비포 삼 축 짐벌을 보내주셔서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무 가이드라인 없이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박스에는 설명서, 손잡이도 된 삼각대, 케이블, 짐벌의 구성으로 정말로 간편하게 되어 있는데요. 짐벌이라는 것은 일반 셀카봉과는 다르게 움직임을 최소한으로 줄여주면서 영상을 안정적으로 찍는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피가 크고 무거워서 사실상 잘 가지고 다니지 않는 물건이라는 인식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페이유에서는 가볍고 삼백삼십오 그램 밖에 안 되는 가방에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와 접히는 디자인을 봤을 때도 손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셀카봉 기능으로 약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다는 점은 요즘 많은 일 인 크리에이터의 중요성과 타사의 제품을 의식해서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또한 짐벌의 셀피 스틱이 좋은 점은 화각에 있죠. 대부분 앞에 있는 카메라로 영상을 찍을 텐데 광각이 아니기에 화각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셀피 스틱을 이용하면 피사체와 카메라의 간격이 더 넓어지면서 더 많은 영상을 담을 수가 있죠. 그리고 특히 high angle, low angle 촬영에서도 셀피 스틱은 찍는 사람에게 부담을 덜 주기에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럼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요즘엔 쇼츠나 세로 영상의 시대답게 버튼 하나로 세로 영상, 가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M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은 세로 가로 포맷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셀카봉 옵션과 함께 소셜 플랫폼에 손쉽게 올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 버튼을 한 번 더 클릭을 하면은 팬 모드, 틸트 모드, 에프피브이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며 뒷부분에 있는 트리거 버튼으로 짐벌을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트리거를 더블 클릭하면 센터 자리로 돌아오게 되고요. 파워 버튼을 꾹 누르면은 on이 되면서 calibration이 끝나고 파워 버튼을 짧게 누르면 배터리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파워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은 슬립 모드로 변경이 되고요. 만약에 power off를 하려면은 파워 버튼을 다시 꾹 눌러주면 됩니다. 옆에 있는 사이드 롤 버튼은 생각보다 묵직한 느낌으로 싸구려 느낌은 전혀 없었는데요. 사이드 버튼을 돌리면 스마트폰의 앵글을 조정할 수가 있고, 사이드 버튼을 누르고 돌리면 짐벌 앵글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 틸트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사이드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줌 기능으로 변해서 페이유 앱 사용 시 화각을 당겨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포커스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앞에 있는 조이스틱 컨트롤은 짐벌 컨트롤 할 때 사용이 가능하며 그 밑에 앨범 버튼을 누르면은 앱에서 바로 찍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앨범에 있을 때에는 조이스틱을 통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며 옆으로 클릭하면 다음 영상으로 넘길 수 있고요. 페이유 앱을 사용할 때에는 녹화 버튼으로 영상 녹화랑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feiyu 에이아이 tracking 모듈이 있는데 스마트폰 mount 위에 페이유라고 로고가 있는데요. 모듈에 자석을 붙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tracking은 기본적으로 손의 제스처로 작동이 되는데요. 먼저 짐벌 앞에서 OK 사인을 주면 smart tracking 기능이 시작이 됩니다. 두 손의 엄지를 가리키면 세로 모드로 변하고 엄지를 옆으로 하면 가로로 포지션이 바뀌고요. 두 엄지를 중간으로 하면 tracking 모드가 꺼집니다. 이 제스처 모드는 특히 혼자 촬영할 때 많은 도움이 되는 기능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누군가가 필요할 때 아는 사람이 없으면 부탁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페이유 비비포는 에이아이 tracking 기능으로 혼자서 촬영할 때 크게 도움이 되는 기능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사용해 봤을 때도 생각보다 잘 인식을 해서 그렇게 제스처 tracking에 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해요. 단점을 생각을 한다면 저는 mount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스타 삼백육십이나 디제이아이에서 mount가 분리되어서 스마트폰에 연결해 놓고 필요할 때 짐벌에 magnetic으로 붙였다 빼었다 하는 그 기술은 저는 이제는 모든 스마트폰 짐벌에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아무 mount 없이 맥세이프로 바로 연결하는 삼 축 짐벌이 등장을 하면은 대박일 듯 한데, 그러면 아이폰밖에 사용 못하니까 뭐, 뭐 그렇다는 거죠. 크기 자체는 인스타 삼백육십 프로랑 비교해 봤을 때 전체적 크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립 부분은 인스타가 훨씬 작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mount는 페이유 쪽이 짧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만약에 스마트폰용 짐벌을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 페이유도 한번 리스트에 넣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디제이아이나 인스타 삼백육십을 이제는 메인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페이유도 지금까지 조용히 따라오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로 가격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짐벌이지만 그 부분은 모든 제품에서 볼 수 있는 것이라 여러분에 맞게 구매를 하시되 페이유도 한번 보셨으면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페이유에서 제품만 받아서 다른 가이드 없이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링크도 바로 밑에 넣어 놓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